아, 하부장 때문에 출근하기 싫다. 아, 그 자식은 왜 맨날 나만 보면 갈구는 거야. 아, 열받아 죽겠네. 아, 회사 때려칠까 보다, 씨. 아, 근데 또 우리 새로 들어온 김태희 대리님이 너무 내 이상형이던데. 아, 근데 김태희 대리님은 옷 잘 입는 남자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아, 맞다. 내 친구 핫바한테 물어봐야겠다.
아, 지금 바빠 죽겠는데 전화질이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야, 잘 지내냐?
어, 야, 나 지금 택배 포장하러 바쁘니까 후드티 살 거 아니면 끊는다.
아, 야, 야, 살게, 살게. 대신에 뭐 하나만 물어보자.
아, 예, 고객님. 근데 후드티 하나에 질문 하나만 가능합니다.
아, 치사한 새끼. 아니, 우리 회사에 새로 들어온 이제 대리님이 있는데, 그분이 완전 내 이상형이야. 아, 근데 그분이 옷 잘 입는 남자를 좋아한다는데, 뭘 사야 좋을까?
혹시 시스템 업무나 뭐 솔리드 업무라고 알아?
아, 들어는 봤지. 근데 걔는 너무 비싸.
오, 근데 걔네랑 느낌은 비슷한데 가성비가 훨씬 더 좋아. 그리고 때마침 걔네가 사십사 퍼센트 세일에 들어갔더라고.
야, 뭐야, 완전 개이득이잖아.
그치. 근데 그 외에도 다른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완전 더블 개이득이지.
코모도라고 했나?
여보세요? 여보세요?
와, 진짜 싸네?
여보세요? 아, 이 새끼 변한 게 없어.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티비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코모도와 같이 진행을 하게 됐고요. 여러분들이 오프닝 보셔서 아시겠지만 코모도에서 아우터 기획전으로 무려 사십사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벤트인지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지금 저는 코모도 홈페이지에 들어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코모도 사사위크라고 되어 있네요. 어, 하루에 하나씩 신상 아우터가 무려 사십사 퍼센트 할인, 오늘이 즐거워진 다양한 이벤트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고요. 여러분들 사십사 퍼센트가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뭐 요즘 뭐 인터넷 보면 워낙 할인율을 크게 진행하는 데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 근데 아우터는 일반 티셔츠나 뭐 바지보다는 가격대가 조금 높은 편이라서 사십사 퍼센트면 엄청 큰 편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사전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네요. 뭐 십 퍼센트 쿠폰과 이십 퍼센트 쿠폰도 있고 이 주간 하루 한 스타일 아우터를 사십사 퍼센트 할인 판매이고요. 그리고 이제 포토 리뷰 작성 시 이천 포인트 적립도 해주고, 이제 신상 아우터 구매 고객 선착순 이십 명 카드 지갑 증정, 그리고 신상 아우터 구매 후 베스트 상품명 탑쓰리 울 캐시미어 머플러를 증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코모도에 어떠한 아우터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코트류도 다양하게 있고요. 구스다운도 되게 다양하게 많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도 이벤트로 나가는 제품들은 열 가지입니다. 제가 그 열 가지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입고 있는 코트까지 다섯 가지 코트를 준비를 했고요. 여기 있는 코트들이 요일마다 하나씩, 어, 제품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요일마다. 예를 들어서 월요일은 이 코트가 사십사 퍼센트 할인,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각각 다른 제품이 요일마다 할인을 하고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이 사십사 퍼센트 할인을 합니다. 보시면은 컬러나 디자인이 다 달라요. 제가 입고 있는 코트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더블 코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싱글 코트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이 코트가 가장 마음에 들어서 입어봤는데, 확실히 신세계에서 좀 신경 써서 만든 브랜드라 그런지 핏이나 원단, 마감 모두 훌륭합니다. 그리고 울이 섞여서 그런지 한겨울에도 굉장히 따뜻할 것 같습니다. 이 코트의 가격은 이제 삼십구만 구천 원인데 여기서 이제 할인이 들어가면요, 네, 이십만 원 초중반 할 것 같고요. 여러분이 느끼실 때 할인율이 사십사 퍼센트라 에이 뭐야 하시겠지만 아우터 제품들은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개이득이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코트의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 이제 구십오 사이즈고요. 제가 입었을 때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안에는 헤비한 니트를 입었는데도 조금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보시면은 네, 이 정도의 느낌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주차에는 제가 다운 파카를 할인을 한다고 해드렸는데 다운 파카 제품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제가 이제 다운 점퍼를 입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네 가지와 제가 입고 있는 것까지 다섯 가지 제품 아까랑 동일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요일마다 하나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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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업데이트가 되고, 그리고 주말에는 여기 있는 제품 모두 사십사 퍼센트 할인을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다운 점퍼가 저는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이 패딩을 마음에 들어 하는 이유는 저는 롱패딩보다 우선 숏패딩을 선호를 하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 포켓이 아웃 포켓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일단 가장 마음에 들고 핏도 제가 딱 원하는 핏입니다. 자크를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넥라인이 굉장히 높아서 한겨울에도 이제 바람을 막아주는 역할로 충분한 것 같아서 저는 이 패딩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패딩 자체가 굉장히 빵빵하고 이제 구스로 되어 있어서 한겨울에 입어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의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 아까 코트랑 동일한 사이즈고요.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핏이 나와요. 일단 지금 너무 더워서 지퍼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지퍼를 오픈하고 스타일링을 해도 되고, 아까처럼 이렇게 추울 때는 지퍼를 올려서 스타일링해도 굉장히 멋스러운 제품인 것 같고요. 이 패딩의 컬러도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랑 잘 어울리게 굉장히 잘 나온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게 일단 모자가 없고, 그리고 이 지퍼가 투웨이였으면 조금 더 저는 활용하기가 더 좋았을 것 같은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 패딩의 가격은 삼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이 패딩도 이제 사십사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면은 한 십삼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빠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코모도 제품을 눈으로 보고 또 입어보기도 하니까 확실히 코모도의 제품들은 저와 같은 이십, 삼십 대 직장인들이 입기에 적합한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포멀하게 직장 다닐 때 입기에도 괜찮고 아니면 주말에 좀 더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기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